감기 너무 좋았어요, 진짜. 근데 쌤이 나보고 간 잘못 빼라고. 시험 쳐야 되는데 감기만 했는데 안 치더라고 이랬어. 안 치더라고. 그래서 들어가서 쉬었.
20번. 20번에 fx가 3 곱하기 sin 2분의 파이 x 더하기 파이 플러스 1이다. 네, 이놈 특징 먼저 잡아볼게요. 여기 일단 살짝 불편하지 않을까? 걔를 좀 묶어줘야 되겠어. 뭘로 묶지? 우리 저거 묶을 때 항상 뭘로 묶어? X 앞에 계수로 묶는 거 맞지? 2분의 파이로 묶어야 된다. sin 2분의 파이로 묶으면 x 플러스 2 되겠네. 이거에 더하기 1. 자, 그럼 이놈 일단 최대부터 구해볼게. 최대는 여기 앞에 곱해져 있는 숫자 3이 양수니까 3 더하기 1 해서 4가 되면 되고, 최소는 요놈 마이너스 처리하면 되겠지. 마이너스 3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2. 그 다음 주기는 x 앞에 있는 계수 2분의 파이 분의 원래 1분의 2파이 파이 파이 나누고 4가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기역 보세요. 최대값이 4다. 맞잖아. 그 다음 니은은 y는 3 sin 2분의 파이 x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y축의 방향으로 1만큼 이동한 거 맞지? 얘도 확인. 그 다음 디귿은 네, 곡선 y는 3. 네, 그래프 그려볼게요, 이거. 하고 0부터 2까지. 시작점이 어떻게 될까? 시작점. X가 0일 때 얼마야? 여기 식 대입해봐야 돼. X 0이면. X 0 대입하면 3 곱하기 sin 파이 플러스 1 되는 거 맞네? sin 파이가 얼마다? 0 되는 거 맞지? 얘 무시하시고, 아, 1에 찍히는구나. 0일 때 1이야, 1.
그리고 나서 1일 때는 얼마야? 1. x 1 대입해봐. 3에 sin 2분의 3파이 플러스 1. sin 2분의 3파이는 마이너스 1 되는 거 맞나요? 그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에 갖다 찍혀야 돼. 여기 있고. 그 다음 2일 때는 다시 2로 돌아가면 3 곱하기 sin 2파이 플러스 1. 얘도 다시 0 되는 거잖아. 그럼 1로 올라간다는 얘기야. 이렇게 돌아가는 중 아닐까? 계속? 물론 더 올라가야 돼요. 최대값 4까지 가야 되니까 이제 더 가야 되는데 구간이 잘린 거야. 올라가고 있어. 근데 여기에서 이거랑 y는 3과의 교점. 1보다 3이 더 훨씬 위에 있을 거 아니야. 이 구간에서는 없단 얘기야. 물론 더 연장되면 있을 거야. 4까지 가면. 그래서 디귿은 틀렸다. 답이 3번 됩니다. 그래서 삼각함수는 연속이거든. 실수 전체에서 사인, 코사인 같은 경우는. 그리기 힘들면 지나는 점을 구해서 그냥 연결하면 돼. 어떻게든 연결하시면 대충 개형이 나와요. 그지? 잘 모르겠을 때는 점 찾아서 연결하면 돼. 연속이라서. 다음 21번 볼게요. 21번에 x 범위가 0부터 파이까지 2 이상의 자연수에 대해서 sin x랑 sin nx의 교점을 fn이라 정의할 때 f2 더하기 f5니까 f2라는 것은 n에 2를 대입하면 돼 그냥. 그러니까 sin x랑 sin 2x의 교점을 카운트하면 된다는 얘기야. 교점. sin x는 주기가 2파이. 최대 최소는 똑같으니까 별로 신경 쓸 필요 없을 것 같아. sin 2x는 주기가 파이가 되겠죠? 2분의 2파이 해서 요거를 한 칸에 다 그리자.
Y는 sin x. 이거 우리 알고 있는 그래프니까 그냥 그리시고, 그 다음에 sin 2x를 그릴 건데 얘 주기가 파이래. 그럼 벌써 파이 찍혔을 때 한 바퀴 다 돌아서 와야 된다는 얘기야. 2분의 파이가 있을 것이고 이렇게 와야 되지 않을까? 이게 y는 sin 2x가 될 거야. 이런 거 조건 잘 봐야 된다. 0이랑 파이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둘 다 포함돼. 그럼 만나는 점이 여기, 여기, 여기 3개. F2가 3이다. 이거 찾아주시면 되고, 그다음 F5는 sin x랑 sin 5x가 만나는 점이야. 이놈의 주기는 여전히 2파이고 sin 5x의 주기는 5분의 2파이 되는 거 맞지? x 앞에 계수분의 원래 주기 2파이. sin x는 그냥 이렇게 파이까지 그려주시면 되고, 그다음 이번엔 주기가 5분의 2파이니까 얘를 5분의 1띵을 좀 해야 되겠는데, 이렇게 했어. 얘는 5분의 2파일 때 이미 한 바퀴를 다 돌아서 와야 된다는 얘기야. 시작을 해서 이렇게 찍고 이렇게 왔고, 그리고 한 번 더 가야 되는데 얘들아, 문제가 뭐냐면 여기서 한 점에서 만나는지 두 점에서 만나는지 잘 모르겠어. 그러면 좌표를 대입해보면 돼. 여기 딱 볼록할 때 1일 때가 원래 x는 2분의 파인 거잖아. 그럼 그때 sin x 함수값이 1 되는 거 맞지? 얘는 얼마인지 한번 보자고. sin 5x에 2분의 파이를 대입해봐. 그럼 sin 2분의 5파이고 주기성 이용하면 sin 2분의 파이로 낮출 수 있겠지? 얘도 1 되는 거 맞네. 그럼 딱 이 점을 지나가야 된다고. 잠시만.
이렇게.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 교점 검수해봐. 1개, 2개, 3개, 4개, 5개. F5가 5가 되는 거네. 두 개를 더하시면 답은 8 되겠죠? 4번. 이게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그때 왜 우리 저번 시간에 연습했던 게 삼각함수 그래프랑 직선 했던 거 기억나지? 기억 안 나시나요? 어디선가 다시 만날 거예요. 4개만 더 하면 돼, 얘들아. 힘내. 5문제 남았는데 4개만 더 하면 돼. 상용 로그표. 아, 로그 m이 마이너스 1.4609. 그러면 이제 보통 틀린 애들은 선생님 4609가 없어요. 문제 잘못된 거 아닌가요? 뭐 이런 얘기를 해. 이렇게 음수로 주어져 있으면 소수 부분이 0.4609 되는 거 아니지? 얘는 마이너스 1 더하기에 마이너스 0.4609가 되어 있는 거니까 소수 부분의 정의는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다. 양수로 세팅을 해줘야 돼. 얘를 마이너스 2 더하기 0.5391 하는 게 맞겠죠? 이렇게 바꿔주시고, 아, 얘는 소수 부분이 0.539이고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2가 되는 수구나. 이렇게 파악을 하시고요. 여기 있네. 0.5391을 찾아서 얘를 일단 식을 한번 써봐. 이 칸에 있는 수가 무슨 의미냐면 로그에 3.46이란 얘기야. 3.46. 이게 0.5391이다. 요걸 가지고 있는 거고. 자, 그럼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다시 써보자. 마이너스 2는 로그의 10의 마이너스 2제곱이야. 그리고 0.5391을 로그 3.46으로 바꿔 적으시고 로그 성질에 의해서 두 개를 합쳐. 로그 10의 마이너스 2승 곱하기 3.46. 소수점 앞으로 두 개 땡기면 되는 거지. 마이너스니까. 로그 0.0346. 요 놈이 m 값이 되면 될 거 아니야. m은 0.0346이다.
진짜 다 뭐예요?
어?
다.
답 뭐냐고 이거? 7. 7. 서술형 3번 보세요. 로그가 정의되도록 하는 것은 밑조건이랑 진수 조건을 묻고 있는 거야. 밑조건이랑 진수 조건. 밑조건 저기 6 빼기 x가 일단 양수가 돼야 되고, 그 다음 6 빼기 x가 절대 1이 되면 안 된다. 맞지? 밑조건은 양수 그리고 1이 되면 안 된다고. 진수 조건. 진수 조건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9x 빼기 14가 0보다 크다. 이걸 동시에 만족하는 정수 x를 다 구하라는 문제야. 밑조건부터 해보자. 이거는 x가 6보다 작다. 이것은 x가 5가 아니다. 얘는 양쪽 마이너스 처리하면 x제곱 빼기 9x 플러스 14가 0보다 작다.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7이 0보다 작다니까 x가 2와 7 사이야. 그럼 일단 여기 들어간 정수 다 적고 나서 지워내는 게 편해. 3, 4, 5, 6 적어. 근데 아까 문제에서 6보다 작대. 너 안 돼. 5가 아니래. 너 안 돼. 답이 3이랑 4니까 더해서 7이 된다는 얘기야. 알겠지? 너네 수직선 잘 못하잖아. 이거 부등호. 일단 정수 적고 나서 지워가는 방향으로 가세요. 원뿔, 겉넓이. 야, 뿔 부피 어떻게 구해? 뿔 부피. 핵심 숫자 뭐지?
음.
3분의 1 곱하기 밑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 하면 된다. 겉넓이는 이제 전개도를 그리시면 편하겠죠. 이거 뜯으면 어떻게 되는지 초딩 때 많이 하지 않았나? 이렇게 부채 꼴 한 개 나오고 밑에 뚜껑 이렇게 달려있는 상황인 거야. 근데 모선의 길이가 16이네. 여기가 16. 자, 그리고 나서 이 반지름의 길이가 5래. 그러면 여기 지금 반지름이 5란 얘기야. 이 뚜껑의 둘레를 구할 수 있겠지. 반지름 길이가 5인 원의 둘레는 10파이 되는 거잖아. 여기는 뚜껑이랑 얘랑 만나는 거 아닌가? 요 길이도 10파이가 된다는 얘기야.
이제 그리고 나서 나 세타를 모르겠어. 세타 몰라도 되겠다. 그럼 이제 요 부채꼴 더하기 뚜껑 하시면 돼요. 이 부채꼴은 2분의 1 R제곱 세타도 되지만 그냥 RL 해도 괜찮잖아. 2분의 1 R이 16이고 L이 10파이. 80파이가 되는 거고, 여기 뚜껑은 파이 R 제곱 쓰시면 25파이. 두 개 더하면 105파이. 이런 거 틀리면 안 된다. 공식을 외우지 않고 시험장에 들어간다는 것은 정말 끔찍한 일이야. L은 R 세타, S는 2분의 1 R제곱 세타 또는 2분의 1 RL. 이거 질문 안 했어? 이거 안 해도 돼? 5번? 해야 되는 사람 있어? 해? 어, 해. 자, 5번은 밑에 있는 거부터 정리하자. 구하라고 하는 거. 탄젠트 파이 빼기 세타야. 탄젠트 주기가 파이 되는 거 맞지? 그래서 파이 빼면 탄젠트 마이너스 세타고, 그 다음에 탄젠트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쟤는 뭘로 바뀔까? 탄젠트가 낯설면 쟤를 코사인 사인으로 바꿔. 코사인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분의 사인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이렇게 바꾸면 되잖아. 자, 코사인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그래프로 가세요. 2분의 파이야. 0이네. 0에서 플러스 방향이니까 마이너스 1로 떨어지겠지. 0에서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사인 세타. 그 다음 사인 2분의 파이로 가세요. 시작점이 1이네. 1에서부터 0으로 떨어져. 코사인 세타. 그럼 이놈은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분의 1 되는 거 맞아? 탄젠트의 역수잖아. 원래 코사인분의 사인인데 사인분의 코사인 되겠다. 바꿔서 적을게요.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분의 1. 자, 탄젠트는 마이너스 뱉는 놈 맞지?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분의 1. 아, 그럼 다시 이제 바꾸자. 마이너스 코사인분의 사인이야. 마이너스 사인분의 코사인이야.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니까 뭐 하고 싶어? 마이너스 일단 묶을게. 이거 두 개 쳐다보고 있으니까 통분하고 싶지 않니? 통분해야 돼. 마이너스에 그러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서로 곱하면 돼. 앞에 있는 거 분자는 사인 제곱 세타가 되는 거고 뒤에 있는 거는 코사인 제곱 세타. 근데 여기 있는 분자 어디서 많이 보던 거지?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은 1이다. 반대로 바꿀 수도 있어야 돼. 1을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으로 바꾸는 거 목요일에 했었지. 루트 꺼내는 거 했었잖아. 기억 안 나면 어쩔 수 없고. 기억력이 이틀이네. 이틀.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걸 구하는 문제고, 그럼 쟤를 봤을 때 딱 봐도 제곱 아닌가요? 제곱해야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이 나오면서 정리가 될 거 아니야. 제곱을 하자. 사인 세타 빼기 코사인 세타의 전체 제곱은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 빼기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이 값이 실제로 얘를 제곱하면 4분의 2니까 2분의 1. 그리고 이놈이 1이야. 그러면 얘 이항하고 이놈 이항하고 2분의 1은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따라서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는 4분의 1 이렇게 되겠네. 여기 4분의 1이 들어가면 원분수 처리해서 마이너스 4가 된다.